예, 안녕하세요. 보고스 킴입니다. 제가 어, 어제 저녁을 거의 먹지 않고 잠을 잤어요. 어, 그래서 그런지 벌써 카메라로 이렇게 찍어도 그전보다 좀 덜 터지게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전에 완전 막 이렇게 터졌는데, 뭐 지금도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전보다는 좀 더 훨씬 덜 터지는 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약간, 약간 손가락 오그라들지만은 이렇게 방송을 찍는 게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자기 성찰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뭐 이런 식으로라도 저처럼, 어, 외부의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라도 알아야죠, 현실을. 얼마나 심각한지, 현실이 심각하고 이 세상이 얼마나 살기, 어, 족같은지를, 어, 좀 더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지금 저는, 어, 오늘도 우선은, 그러니까 오늘 아침 수업이 저는 없어요. 원래는 있는데 저는 이제 실습을 첫 번째 조로, 첫 번째 그룹으로 실습을 이미 했기 때문에 나머지 친구들이, 어, 오늘 실습을 하고, 어, 그래서 오늘 오전은 시간이 생각보다 좀 있는 편이어서 오늘 오전에는 뭐 할까? 당연히 운동 가야죠. 뭐 이러려고 제가, 어, 이렇게 방송을 한 건 아니고 그 정도까지의 어떤 에너지가 없습니다. 청소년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 우선은, 어, 집에 있는 고기, 냉장고에 넣어둔 고기를 드디어 타이밍입니다. 지금 삶고, 어, 밥통에 넣어있는 쌀을 분리해서 밥통에 쌀을 해서 쌀을 만들어야죠. 예, 만들 생각이고 밥을 만들 생각이고 일단 그 두 가지만 해도 일단 성공이고 오늘 아침은. 그리고, 어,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 제가 그 팔마프리 가서 그 베가 올인원 그 샀어. 파우더를 샀어. 베가는 아닌 것 같고 무슨 어떤 브랜드 있어요. 브랜드에 있는 걸 샀는데 쉐이크 물통이랑 사서 한, 한 그리고 아몬드 다크 초콜릿도 샀어요. 한 오십 몇 불 썼는데, 아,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니, 건강에 투자하지 않을 거면 뭐하러 씨발 돈을 벌고 뭐하러 하는 건가. 건강에 투자하지 않을 거면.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건강에 투자를 하자. 어, 그래서 그거를 좀 먹다가 나중에는 이제 단백질만 섭취해도 되는 정도의 어떤 식 조절이 된다면 단백질만 먹어도 되는 거고, 일단은 이제 식사 대용까지 같이 되는 쉐이크를 샀고, 그걸 근데 가게에 놓고 왔어요. 알바하는 곳에 놓고 와가지고. 근데 뭐 잘 된 게 뭐냐, 잘 된 게 만약에 제가 너무 그런 일 없겠지만 제가 어, 너무 배고프면 뭐 그걸 타서 먹어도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나이가 들고 나서부터인진 몰라도 소화가 굉장히 더딥니다. 이, 이게 단점은 뭔가를 먹으면 속이 뭔가 더부룩한 게 있어요. 그건 단점인데 장점은 어, 먹고 나서 그 포만감이 상당히 오래 갑니다. 포만감이 상당히 오래 가기 때문에 예, 그러한 장단점이 있죠. 그래서 저는 그 저의 장점을 살려서 저녁은 될 수 있으면 안 먹으려고 하고 먹더라도 샐러드를 먹으려고 해요. 어제도 이제 샐러드를 사갔는데 아, 너무 약간 일이 좀 바쁘게 진행되다 보니까 어, 샐러드를 먹을 시간이 없었는데 거기 감자튀김이 있더라고요. 접시 위에. 근데 제가 보통이었다면 다 먹었을 거예요. 거기는 감자튀김, 이게 웬 떡이냐 하고 감자튀김을 다 먹었을 텐데 제가 이 좋은 감정인지 모르겠는데 그 감자튀김을 먹고 있는 제 모습을 어, 제삼자의 눈에서 바라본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느낌이 드니까 그런 제 자신 너무 불쌍한 거예요. 약간 뭐 감자튀김이 뭐라고, 아, 물론 뭐 다 예, 유럽의 선조들도 다 감자튀, 감자 먹고 살았고, 감자 또 북유럽 봐도 다 감자로 먹고 살았어요. 예, 조상들은. 근데 감자가 뭐길래 씨발 뭐 감자에 그렇게 집착하는가, 이런 내가 돼지 새끼인가 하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아 씨발 못 먹겠더라고. 다 좀 쪽팔리더라고 스스로 그냥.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최근 들어 제 스스로 너무 쪽팔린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뭐 그런 건 괜찮은데 예를 들어 뭐 무슨 그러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그런 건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 스스로가 많이 쪽팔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깨어난 것 같아요. 약간 살살 이제 좀 자, 다시 어, 원위치로 돌아가기 위해서 약간 깨어난 것 같고, 뭔가 지금 신이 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저를, 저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왜냐면 제가 어쨌든 간에 좀 얘기가 길어지니까 이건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어, 감각이 좀 더 살아나는 거죠. 사실 뭐 약간 감각이 좀 더 살아나는 거고, 좀 더 이제 어, 물론 저도 제가 추구하는 어떤 이상향이 있죠. 그런 이상향에 맞게 뭔가 이렇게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 거겠죠. 어쨌든 간에 음, 어, 오늘 저녁이 문제인데 오늘 저녁도 뭐 말했듯이 어, 안 먹을 생각이고, 먹더라도 샐러드나 혹은 그 파우더, 제가 산 파우더를 먹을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찍는 이유가 뭐냐면 어, 아, 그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한 오 년 넘게, 오 년 정도 미친 듯이 먹어댔죠. 미친 듯이 씨발 막 돼지 새끼 마냥 아, 존나 먹어댔는데 미안하더라고요. 제 몸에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먹지 않고 그런 식으로 먹지 않고 이제 이틀 차인데 어, 최소한 이 주에서 삼, 사 주는 좀 효과를 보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지 않나. 어떤, 어떤 특정 효과를 보기 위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너무 비양심적이잖아. 먹을, 먹을 때는 존나 미친 듯이 처먹고 배, 배돼지 쳐나오게 개 돼지 새끼 마냥 짐승 마냥 존나 처먹고 무슨 겨울잠 자는 것도 아닌데 배가 씨발 존나 뭐 산더미처럼 나오게끔 처먹고 뭐 이틀 만에 뭐 변화가 일어나길 바, 아니, 네, 느껴. 제가 몸으로 느끼는데 벌써. 왜냐면 제가 뭐 그 기본적인 운동 베이스라인은 유지를 해왔던 부분이 있는 건데 아예 막 운동을 아예 안 했던 건 아니고 기본적인 운동 베이스라인은 제가 그래도 좀 그 언저리 왔다 갔다 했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뭐 일, 이틀만이지만도 조금씩 제가 효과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거마저 안 했으면 이미 저 세상 갔겠죠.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겠죠. 근데 이제 어 그래서 회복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지금 회복을 시켜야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최소 이 주에서 삼, 사 주는 이렇게 하면서 조급하지 않게 기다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안 그러면 너무 불공평하잖아. 씨발 먹는 건 씨발 오 년 넘게 존나 처먹어놓고 막 그딴 식으로 뭐 씨발 뭐 기다리는 건 뭐 일주일? 아 뭐 삼, 사, 삼, 사 일 만에 바뀌길 원해? 이게 개소리 아닙니까? 완전 정신병이죠, 정신병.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였고, 어 그래서 지금 좀 쉬다가 뭐 물 좀 많이 마시고 좀 쉬다가 어 한 시까지 학교를 가야 되는데 지금 좀 쉬다가 뭐 그래요. 좀 쉬다가 뭐, 뭐 쉬겠죠 뭐. 아, 그래서 지금 그 문제가 뭐냐면 지금 무슨 액티비티를 하거나 무슨 커뮤니티에 가서 뭔가 지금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정신 차리라고요. 그럴 때가 아닙니다. 뭐 그래도 돼요. 사실 그래도 되는데 뭐 그런 상관이 없는데 지금 그럴 때 아니. 지금 씨발 전쟁 중이라고. 전쟁 지금 남과 북이 대치 상황이고 남과 북이 지금 전쟁하고 있다고요. 예? 언제 김정은이 핵을 날려서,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진 재산 다 사회에 기부하세요. 환원하세요. 백억 이상 가진 사람들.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지금 이 커넬, 그러니까 이 중심 가치를 잃어버린 채로 어떻게 살아가는 건지 도대체. 와, 그동안 제 자신 너무 한심해서. 아, 그래도 저가 느낀 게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사실. 뭐 저한테 맞는 부분이 있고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나랑 코드가 잘 맞아도 저랑 안 맞는 부분이 있고, 아무리 나랑 코드가 안 맞아도 당연히 그분들한테 배울 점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뭐 억지로 그걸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건데, 그런 것들을 <clears throat> 이렇게 볼 줄 아는 어떤 안목을 갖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교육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뭐가 좋고 옳은지 나한테 맞, 맞는지 맞지 않는지 구별을 못한다면 뭐 삽질이지 삽질. 씨발 그냥 밖에 나가서 막노동하는 거지. 아, 그럼 뭐하러 교육받아요? 그런 것조차 이 구별이 안 되는데, 그런 걸 구별하기 위한 통찰을 얻기 위해서 뭐 역사책도 읽고 인문학도 하고 철학도 하고 어 뭔가 훌륭한 그 위대한 업적이 있는 사람들의 자서전도 읽고 전기도 읽고 어, 거기에서 어떤 영감, 좋은 어떤 어 inspiration 하는 어떤 그런 에너지들, 좋은 에너지들을 내 안에, 그 코드를 내 안에 심어서 그것을 가지고 어떤 인생을 이렇게 해석하고 분석하고 그거를 또 내, 내 안에 나만의 어떤 명령 체계, 어, 시스템, operation system에서 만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어떤 나만의 알고리즘을. 아니요, 너무 컴퓨터 공학도랑 대답을 했나요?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씨발 인문학 존나 하다가 뭐 철학도 하다가 뭐 사실 뭐 그걸 전공으로 하는 분들에 비하면은 어 뭐 제가 말하는 건 대학에서 뭐 정, 아, 씨발 뭐 학부생이 뭐 전공한다고 뭐 대단한 거 합니까? 아, 대학교 학부생 뭐, 예? 석사? 박사? 아니 씨발 그냥 석사 박사도 할 말이 있어요. 아니 씨발 그 주진우 기자라고 하죠. 주진우, 김어준. 이명박에 대해서 엄-, 얼마나 많이 분석하고 파고 들어갔는지. 아, 박사학위 한 이명박 박사학위가 있다면 이명박 박사학위를 한 백 개 줘야 돼. 주진우 기자랑 이명박한테. 아, 이명박이 아니라 김어준, 예? 김용민 이런 애들한테 박사학위 막 줘야 돼. 이명박 박사학위 얼마나 파헤쳤는데 뭐 박근혜 박사, 박사학위. 주진우 기자가 이 박근혜를 얼마나 파헤-, 파헤쳤냐면 걔네 뭐 사촌에 누가 뭐 시켜가지고 청부살이란 것까지 해서 뭐 별의별 걸 다 파헤쳤어요. 방송에 나왔으니까 제가 하는 말입니다. 제가 뭐 박근혜에 대해서 그런 욕한 게 아닙니다. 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주진우 기자 파헤쳐서 어, 에스비에스에서 방송을 했다. 그 얘기를 한 거지. 제가 박근혜를 까는 거 아닙니다. 이거 시나리오예요. 시나리오. 제가 뭐라고 한 거 아닙니다. 근데 그래서 뭐 장난이고요. 그래서 장난입니다. 제가 박근혜 저, 어, 박근혜한테 뭐 그런 거 아닙니다. 근데 그래서 뭐 되는 건 뭐냐면 박사학위 존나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주진우 기자만큼 뭐 박근혜랑 이명박, 뭐 김어준만큼 박근혜, 이명박, 봉준호, 예? 김어, 아, 김용민처럼 팠냐 이거예요. 그냥 다 박사학위 받아야 돼. 물론 걔네는 뭐 박사학위 없어도 예, 그만큼 다 그보다 더한 어떤 박사학위로 규정되지 않는 아우라가 있는 사람들이죠. 어, 이런 능력을 보고 가는 겁니다. 이런 능력. 예, 그거 뭐 끄적끄적 뭐 교수 논문에 맞춰서 끄적끄적 뭐 쓰면 씨발 그게 뭐 인생 책임져 줍니까? 그리고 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그, 아, 그 유시민. 유시민에 더 마-, 말해보세요. 유시민이 지금 몸값이 제일 높은 방송인이고 어떤 대한민국 지식인이죠. 대중 지식인이, 대중 지식인이라고 말하기에는 살짝 근데 퀄리티가 좀 높아. 대중 지식인, 어, 이라고 말하죠. 뭐 지금 인지도 너무. 유시민 석사학위에요. 석사학위, 박사학위 없어요. 그 진중권 최고의 좌파 논객이죠. 아, 제가 진중권 때문에 논리적인 훈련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 그 사람의 어떤 토론을만 봐도 아이큐가 상승합니다. 아이큐가. 예, 머리가 좋아요. 그 사람이 하는 그 말을 보면, 아, 레토릭이라는 게 이런 거는, 거구나. 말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이런 논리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섹시합니다. 뇌생남의 원조 일 세대죠. 진중권, 유시민. 다 석사학위에요. 박사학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족 같은 게 뭔가 이런 그 어떤 그런 본질적인 밑바탕이 되는 것들을 키울 생각을 해야지, 무슨 그런 것들이 뭐 인생 체-, 물론 뭐 그런 게 필요하기도 해요. 제가. 왜냐하면 여러분이 뭐 진중권, 유시민처럼 못 살 테니까, 뭐 김어준, 주진우처럼 아웃라이어가 될 수 없을 테니까 그건 인정합니다. 어, 방패막이라, 방패막이로 쓰세요. 그냥 방패막이로, 인생 방패막이로 쓰세요. 어차피 뭐 그렇게 못 살 테니까. 저는 살 수 있어요, 그렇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안 돼, 깜냥이 안 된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를 괜히 했네. 어, 그렇게 사세요. 저는 저대로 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아니, 이상한 얘기를 해가지고, 어, 저한테 공평한 기회를 주겠다는 겁니다. 공평한 기회를 주겠다는 거고, 어, 그, 그렇습니다. 공평한 기회. 그게 뭐냐. 한 이 주 정도, 이, 삼, 사 주 정도. 아니, 이거, 이게 약간, 어, 공부 방법이랑 비슷한 면이 있어요. 그걸 어플리케이트 하면, 어플리케이트 하면 잘할 수 있습니다. 작심삼일 이딴 말은 여러분한테 통하는 거고, 저는 여러분과 달라요. 저는 유니크하고 스페셜합니다. 감사합니다. 보거스킴.